에베소서 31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9절부터 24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죄인의 비참한 상태와 그 타락한 행태에 관해 지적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지역의 교인들을 향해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하고 회고하면서 예수의 몸으로 부름을 받은 신자들은 불신자들과 확연하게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를 공급받은 인생이 선한 열매를 맺는 이치와 그 영적 원리에 관해서도 언급합니다. 콩 심은 데서 콩 나오듯이 참으로 하나님의 생명과 그 은혜에 잇대어 사는 인생은 자연스럽게 신령한 삶을 살아가기 마련이죠. 그러나 바울은 자연스럽게 선한 열매를 맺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만 강조하지 않아요. 그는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 하나님의 그 은혜에 부응하여 살아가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는 진리가 있을 따름인데 여러분은 그의 가르침을 그대로 듣고 배운 사람들입니다 하는 사실을 재차 상기시키죠. 자, 그렇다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를 듣고 배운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부분에서 바울은 이 편지를 읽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는 식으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읽은 이 개역 개정 성경은 바울의 가르침을 명령조로 번역했지만 정작 여기서 그가 언급하고 요구한 내용은 정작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성질의 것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죠. 자, 보십시오. 썩어 없어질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일, 심령, 즉 마음과 영혼이 새롭게 되는 일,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는 일, 애초부터 하나님이 시작하셔야 가능한 일들이고 죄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주관하시는 것들이죠. 따라서 본문에 기록된 이 바울의 요구를 옛사람의 습성을 버리고 거룩한 새 사람으로 변하고 싶으면 여러분 스스로 강한 의지를 갖고 결심하십시오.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하는 자기 개발서의 교훈 정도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편지의 수신자는 불신자들이 아니에요. 누구입니까? 에베소 지역에 거주하는 그리스도인들, 교회 공동체에 속한 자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마십시오. 바울은 하나님에 관해 아무런 관심이 없을 뿐더러 노골적으로 그분을 등지고 무시하는 불신자들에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십시오 하고 권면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미 옛사람의 사악하고 더러운 삶의 방식을 떠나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 살아가는 신자들, 그래서 사도들을 비롯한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진리를 배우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 이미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하나님의 생명에 접붙여진 그들, 이들은 거룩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는 복된 운명을 부여받은 자들이며 그 은혜에 부응하고 공명하는 삶이 바로 신자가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할 사명이자 본분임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랍시고 자부하는 누군가가 거짓과 불의를 일삼고 제 욕심 차리기에만 급급할 뿐이라면 사실상 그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불신자이거나 아니면 받은 은혜에 부응하지 않고 불순종을 일삼는 작자에 불과합니다. 자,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